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투자하는 방법 다시 한번 더 찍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제가 진짜 꺼낸 분들 안 찍어서 다시 찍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세대.
커넥터가 연결되었습니다. 충전을 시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전기차를 차도 해야 되고요.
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열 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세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이거 아니, 아니, 네, 잠시만요. 충전. 내 자리가 네 지고요. 지금 가고 있는 백팔십오 미터입니다. 그리고 보에 버스고 하이패스입니다. 네, 잠시만요.
후불 카드입니다. 후불 카드입니다. 최근 거래 내역은 사월 십일 오후 여섯 시 삼십일 분 육백 원입니다.
네, 이렇게 하고요. 네, 카드 넣고 최적으로 종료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즐거운 주말 보내기 바랍니다. 잠시만요. 옛날에 후유마 보여주고요. 이거 홈하고 이제 시작 끄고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저, 잠시만, 잠시만 언제 나오는지 해주자 하고 종료하겠습니다.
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.
조단우가 시작해.